다음 맛집, 마지막 맛집이 있는데 하나 더 먹을 수 있죠?
네.
의성을 뽀개고 가는구나.
그렇지. 다음 갈 맛집은 내가 굉장히 고급 정보원으로 활약을 한 집이야.
아.
아, 진짜요?
내가 둘이 형사면 내가 정보를 캐서 알려주는 거야. 이 집이 얼마나 맛있는 집인지.
오. 네.
이 집 데려가면 누구나 만족할 만한 정말 기가 막힌 고깃집으로 안내.
와, 아, 가봤던 집이에요, 형님이?
제가 그 친구들하고 갔던 집이에요. 거기서 먹고 눈이 돌아가지고 나 여기 반드시 내 친구들은 데려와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집이야. 정보원 맛집으로 가시죠.
와우. 좋습니다.
정보 맛집.
잘 먹었습니다.
아, 나 너무 맛있었어요.
아니 근데 실제로 그 오징어 게임 이후에 해외 반응이 폭발적이었지.
그래서 호주에서도 다 그 외국분들이 다 알아보시더라고요. 심지어 그때 되게 초췌하게 다녔는데 성태 형이.
그 모자 쓰고 다녔잖아.
근데도 알아보더라고요. 모자도 되게.
오징어 게임도 초췌하게 나왔잖아. <laughs> 더 잘 알아보죠.
아,
아니 대단한 게 오징어 게임 때 기억나겠지만 그 초록색 트레이닝복이 터질라 그랬잖아.
네.
살 엄청 쪘잖아 그때. 일부러 중량시킨 거지.
그때 한 17kg, 17kg.
한 18kg? 어.
17kg 중량을.
그리고 나서 헌트라는 작품 때문에 또 다 빼버렸지. 그때. 오징어 게임 때 한 달 만에 17kg 불렸고 헌트 때도 한 달 만에 17kg 빼고.
아 그러면은
한 달에 17kg 어떻게 빼?
뺄 수 있어. 작품 해야 되는데 어떻게.
대단하다. 아 나 기대 너무 돼 지금.
소로한테 마늘을 먹은 건가?
정답! 오!
오.
그러니까 내가 아까 본 게 맞네.
얘는 의성 마늘을 먹고 자란 한우야.
여물을 마늘로 줬다고?
애 자체가
아니겠지. 그건.
마늘을 먹고 자랐어. 그리고 가성비 끝판왕이야.
어, 진짜요?
한우를 이 값에 이렇게 푸짐하게 이 퀄리티를 와.
심지어 한우?
이 근처 오면 고기 먹을 일 있으면 여기서 먹으면 돼.
뭐야 이게? 백화점이에요?
에?
여기서 먹는다고요?
여기입니다. 이마트 아닙니다.
아니 마트 아니야? 마트?
아,
마트인데 그냥?
아 여기 단체로 오셨나 보다.
단체로 외우겠어.
고속버스.
주차장에 차를 보세요. 어? 그때도 이렇게 차가 많았어.
평일 저녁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요?
맞습니다. 자 보세요. 의성 마늘소 판매장이고요. 여기가 왜 저렴하냐면 소를 키우는 농가가 직접 운영하는 거야.
아,
어.
소 키우는 농가가 직접 운영. 그러니까 유통비가 없잖아.
예.
그러니까 싼 거야. 식육식당처럼 원하는 부위 골라서 상차림비 내고 그냥 구워 먹는 거야.
뭐야?
뭐야? 뭐야?
뭐가?
뭐 일부러 달아는 거야.
그냥
누가 보면 내가 운영하는 줄 알겠네.
아
저 언제 달아놨어?
방송인 전현무 님도 인정한 인생 맛집.
뭐야 메인이네 그냥? 오늘은 섭외가 아예 필요가 없네요.
그냥 뭐 아니
그냥 걸어 들어가야겠다.
아, 놀라시겠다 오면.
무임승차네 그냥.
주인공이 왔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아 이거 소냄새.
<laughs> 여전하네, 여전해.
와, 그냥 이렇게 온다고?
<laughs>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우리 4명 밥 먹는 거 촬영해도 돼요? 전현무계획.
채널 S.